반갑습니다. 주식대가의 한규성 이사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삼성제약입니다. 자, 삼성제약 저번주 이제 목금 계속해서 좀 지지하는 구간이 나타나고 이렇게 주식에 대한 2차 상승 랠리를 어느 정도 이제 다시 나타나나 하는 그런 구간이었으나 실질적으로 오늘 조금은 하락세가 좀 짙어지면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지지하는 라인의 형태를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한순간에 어느 정도 이제 주가에 대한 흐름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자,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이 고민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자, 지금 시장이 한 3일째 정도 밀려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지수 하락에 그 기대어서 실질적으로 매도 물량이 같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슈팅이 나와주어야 되는 구간, 자, 어느 정도 여기서 슈팅이 좀 나와줘야 되는 구간에서 실질적으로 힘을 받지 못하고 다시 한번 이렇게 흘러내리는 그런 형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부분에서 지금 삼성제약 좀 어떻게 해야 될지 걱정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특히나 오늘 시장에서의 좀 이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는 분들, 자, 지금 이거를 버텨야 돼, 아니면은 지금 나와야 돼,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서 오늘 영상에서는 그러한 부분들을 좀 잡아서 이렇게 좀 진행을 좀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주식대가 오늘도 이렇게 수익 실현을 좀 잡아 드렸는데요. 자, 저희가 오늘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좀 하방에서 잡아서 이렇게 또 익절을 해서 이렇게 좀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 한 달 동안 이렇게 수익이 진행되고 있다는 거, 이렇게 12월달, 11월달 한 70종목씩 이렇게 저희가 추천드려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수익적인 부분을 이뤄냈다는 거, 요것들 저희가 이제 뭐 돈을 받고 해드리는 게 아니라 아침 8시 40분에 오시면요, 유튜브에서 구독 버튼만 눌러주시면 무료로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이렇게 질문도 한번 해 보셔서 공유 한번 해 보셔가지고, 자, 의견들도 좀 나누시고요. 그리고 무료로 종목에 대한 부분들을 추천을 받으셔가지고 또 이렇게 수익적인 랠리도 한번 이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필요한 건 무엇이 있느냐, 바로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그 부분은 모든 게 다 해결이 되신다는 점, 이 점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삼성제약 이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삼성제약 일봉 차트이신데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보면 수급에 대한 부분들, 자, 외인 투자자들이, 자, 외인들이, 자, 실질적으로, 자, 금요일 그리고 오늘 이렇게 좀 들어왔습니다. 근데 개인들도 좀 들어오긴 했는데요. 자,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인들이 조금은 이렇게 팔아가는 형식으로, 그리고 이제 기관들이 저번 주에는 좀 들어왔다. 요 정도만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분봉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장 막판에 좀 많이 빠졌는데요. 자, 처음에 이제 9,990원으로, 자, 9,990원. 자, 그래서 1만원 구간대의 매물을 돌파를 하지는 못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매물대에 치다 보니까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이렇게, 자, 그리고 시장에 대한 하락이 같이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매도세로 이렇게 흘러서 마지막에는 동시호가에도 좀 빠지는 그러한 형태를 좀 나타나 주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 7%가량 마이너스 한 6.88% 정도 이렇게 좀 마무리가 되었네요. 자, 그럼 삼성제약에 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자, 삼성제약 일단은 이렇게 줄을 긋고 보시면요. 자, 급격하게 오른 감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기도 했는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급격하게 올랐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얘네들이 잡고 있는 이러한 이격도 자체를 좀 줄여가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가 실질적으로 이렇게 지지하는 구간을 만들어 준다는 것만으로도 조금은 의미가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만 오늘 장 막판에 흘러내린 것들이 조금은 위험 요소로 좀 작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뭐 이재용 회장의 어느 정도 이제 구속에 대한 부분들이 좀 나타나고 시장에 대한 위기감 이런 것들이 좀 솔솔치 않게 좀 얘기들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장 막판에 끌어올렸던 요 수급이 다음날까지도 이어가는 이런 모습들에서 이제 1만원 구간에 대한 부분들을 지지를 할 것이냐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갈등이 많았을 텐데, 실질적으로 오늘 그 구간이 확 밀려버렸단 말이에요. 자, 이게 밀림으로써 어떠한 것들을 야기했냐라고 하면, 자, 이제는 하방으로에 대한 부분들도 걱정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목요일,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자, 위쪽으로 올라가는 추세로 해서 터닝을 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근데 삼성제약에 대한 부분에 대한 기업에 대한 확신이 있다라고 하면 당연히 기다리고 인내를 하고 뭘 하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실질적으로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이 많은 요즘, 자, 개별 종목이라고 할게요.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들이 많은 요즘에는 실질적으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심리적인 효과가 흔들리기가 쉽습니다. 자, 삼성제약을 하나만 가지고 몰빵을 해서 매매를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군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뭐 많게는 4개에서 뭐 20개까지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자, 그런 것들을 볼 때 얘네가 삼성제약에 대한 뿐만이 아니라 내가 삼성 종목 한 종목만 가지고 있다, 내 몰빵이다 라고 하면 이 종목만 보면 되겠지만, 그렇지 않고서야 내가 이 종목이 양봉이 간다 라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다른 종목들이 다 너무나 다 파랗게 내려가고 있다 라고 한다면 얘네들은 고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이거 주식, 내가 주식 세계에 발을 들여놓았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하락장을 맛보게 되니까, 최근에 이제 하락장이 없었지 않습니까? 한두 달간 11월 초부터 지금까지 그러면 한 두 달 정도 되겠네요. 한 두 달 정도. 요 정도에 시작하신 분들은 하락장이 뭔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면 주식을 내가 사기 시작을 했더니 그때부터 하락을 하네. 근데 시장에 대해서 다 안 좋은 소리들을 하네. 내가 이거 잘못 투자한 걸까? 안 좋은 얘기들을 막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흔들릴 수밖에 없는 시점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자, 삼성제약, 자, 올라갈 때는 좋다고 샀어요. 근데 좋다고 샀는데 실질적으로 조정이 나오고 그리고 나서 지지하는 캔들이 나오고, 자, 이제 좀 기대해 볼까? 여기서 물 탈 만큼 다 탔단 말이에요, 우리는. 그러면 1만원에서 12,000원 구간, 1.2만 구간에서 물을 탈 만큼 다 탔어요. 근데 여기서는 지금 고민이 되는 거죠. 아, 이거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아. 여기서 더 빠지면 어떡하지? 더 빠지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공포감이라는 게 생깁니다. 공포감. 내 계좌에 평가손익이 마이너스 파란색으로 찍히기 시작을 하는 순간, 자, 마이너스 이렇게 해서 뭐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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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이렇게 찍히는 순간, 자, 공포감이라는 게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개인 투자자들이 버티기가 쉽지는 않은 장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쉽지는 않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심리적인 부분이 동반이 돼서 추매 현상이 실질적으로 이런 부분에서 심리적인 현상이 결여되면서 투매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는 어떤 식으로 좀 대처를 해야 될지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자, 내일 시장에서는 과연 지금 빠져있는 요 8,800원 구간에서 8,800원 요 구간에서 과연 기술적인 반등이 조금이라도 나타나서 9,000원 구간에 대한 부분들, 요 부분을 지지를 해주는지, 지지가 나오는지 요런 것들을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기 하방에서 보시면 저가가 이제 8,300원이었습니다. 만약에 내일 빠진다라고 하면 이 8,300원 구간까지 이 구간을 이탈을 하는지에 대한 부분들, 이것들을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만약에 8,300원에서 1만원 구간이죠. 그럼 이 구간은 한 20% 가까이가 되는 구간이란 말입니다. 근데 이 구간을 다 보실 필요는 없어요. 근데 삼성제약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등락폭이 하루에 그래도 10% 정도 이상씩 계속해서 발생이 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자, 9,500원에서 8,500원 구간 요 정도를 지지하는지에 대한 여부가 내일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플러스이냐 마이너스이냐로 갈릴 텐데, 만약에 마이너스가 된다라고 하면 큰 장대 음봉이 나타날 수 있다는 점, 요게 꼭 중요합니다. 큰 장대 음봉이 나타난다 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저희는 하방으로 5,800원 구간까지도 보셔야 돼요. 자, 그만큼의 구간이 열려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매매에 대한 중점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9,500원에서 8,500원 요 구간 이탈을 하는지에 대한 여부, 그리고 9,500원을 뚫어줬을 때 자, 1만원 구간에 대한 이 매물대를 어떤 식으로 돌파를 할지, 이런 부분들이 좀 중요하게 작용하는 시점이 될 수 있다라고 삼성제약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면서 자, 이런 장대 양봉이 좀 나타나 주어야 되는 자리였음에도 불구하고 자, 오늘 시장에 대한 하락과 함께 마이너스 2%를 찍었죠. 시장에 대한 하락과 함께 이러한 부분들이 일어나지 못했다. 그리고 나서 주가는 다시 흘러내렸다. 그랬을 때 여기서 작용하는 투매 현상과 공포에 대한 심리, 이런 것들을 좀 체크를 하셔서 보셔야 됩니다. 자, 내가 물론 삼성제약에 대한 믿음이 너무 강해가지고 이거를 내가 평생 가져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이건 들고 가셔야 돼요. 근데 그런 게 아니고 내가 좀 단기성으로 뭔가에 대한 수익 실현을 하시기 위해 이 삼성제약을 들어왔다. 기업에 대한 부분 잘 모른다. 다만 내가 이 삼성제약에 대한 부분을 수익을 보기 위해서 매매를 했고 단기성으로 짧게만 볼 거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잡아드린 이 9,500원에서 이 8,500원 구간, 요 구간을 꼭 지켜보시고요. 그리고 오늘은 거래량이 시장이 미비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시장이 좋지 못할 때는 오히려 가만히 보고만 있는 현상들이 많습니다. 시장이 좋을 때는 거래량이 빵빵 터져주면서 단타에 대한 자신감도 붙고, 네, 그러겠죠. 그러면서 매매를 할 텐데 그게 아니라 지금은 시장에 대한 과도기에 따른 그러한 공포감이 작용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 삼성제약을 다시 한번 보시면 이 부분에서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그 1,000원 구간에서 자, 객관적으로 좀 대처를 해야 되는 구간이다. 이렇게 좀 체크를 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오늘 삼성제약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요. 자, 저희 오늘 SC엔지니어링 드디어 200% 수익 구간이 돌파를 했습니다. 자, 저희 회원님이 또 계좌를 보내주셨는데요. 자, 이렇게 제가 항상 계좌를 이렇게 보여드리잖아요. 자, 일전에는 보시면은 자, 이렇게 164%였어요. 근데 최근에 이러한 고점들을 다시 한번 만들면서 신고점 오늘 9,150원까지 가는, 자, 요렇게 좀 매매가 좀 완료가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지고 계신 분들에 대한 수익률이 계속해서 커져가요. 이분 같은 경우에도 지금 200%가 넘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진짜 어마어마하겠죠, 수익률 자체가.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 고민들 하지 마시고요. 시장이 떨어지고 꺾이더라도 자, 가야 될 주도주들은 가기 마련입니다. 가야 될 주도주들은 가기 마련이에요. 자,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주식에 대해서 좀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삼성제약에 대한 뭐 종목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근데 이 믿음이라던가 아니면 이 기업에 대한 믿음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전문가에 대한 도움을 받는 것도 좋습니다. 왜? 전문가들이 괜히 전문가들이 아니에요. 항상 종목을 찾아서 발굴을 하고, 그리고 이 종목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회원님들보다는 좀 더 많은 종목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전문가들은 웬만해서는 종목 토론실 이런 데 안 갑니다. 종목 토론실을 가지 않고요. 그 시간에 레포트라도 하나 더 보시는 게 오히려 더 도움이 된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급의 동향이라던가 이런 것들, 그리고 앞으로 있을 일정들, 이런 것들을 체크를 좀 하셔가지고 매매에 대해서 조금은 신중을 가해서 이렇게 회원님들도 이렇게 수익이 날 수 있게끔 이렇게 좀 2021년 시장은 좀 잡아가 보셨으면 어떠실까요? 자, 저희가 지금 이렇게 라이브 방송은 11만원씩 더 비쌉니다. 그래서 두 달에 55만원, 그리고 직장인방 같은 경우에는 44만원 이렇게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한 달에 22만원 꼴로 하루에 7,000원 꼴로 이렇게 진행이 가능하시거든요. 자, 그런데 회원님들이 어떤 식으로 어떻게 좀 되고 있냐? 자, 저희 회원님입니다. 자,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요즘같이 변동폭이 이렇게 심할 때 매일 잘 트레이닝 시켜주셔서 단타 수익도 잘 내고 있습니다. 지수가 빠진다는데도 SC 같은 종목이 있어 큰 버팀목이 되고요. 한 주 동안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자, 그저께 금요일날 오신 거예요. 금요일날 시장이 좀 많이 빠졌죠. 자, 이러면서 이렇게 하셔도 이렇게 매매가 계속해서 나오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매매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계세요. 그래서 하루에 20만원, 30만원씩 계속해서 매매가 나오고 계시고, 이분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자, 이렇게 매도, 자, 그리고 회원님들이 궁금해하시는 이런 것들 이렇게, 자, SC엔지니어링, 자, 오늘 수익도 10% 정도 추가되셨죠. 이분은 좀 늦게 오셔가지고 이러신데 실질적으로 지금 한 1,500만원, 요렇게들 가져가고 계세요, 다들. 자, 그러시니까 하루에 7,000원. 그러니까 회원님들은 다 보시면 이러실 거예요. 뭐냐면 내가 직장 생활을 영위하면서, 자, 매도에 대한 부분이 그리고 매수에 대한 부분들이 뭔가 타점들이 잘 안 잡혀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저희가 이렇게 하루에 7,000원만 투자를 하시면 저희가 이렇게 카톡으로 문자로 다 잡아드립니다. 그래서 자, 전용 메신저 통해서 매도, 매수, 그 다음에 비중, 매도까지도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비중 이렇게 잡아드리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회원님들이 다 일을 하시고 계시니까 문자로도 이렇게 신호를 또 보내드려요. 그리고 내가 놓쳤다 그러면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저희 고객센터로 문의 주시면, 자, 이런 부분들도 다 저희가 하나씩 다 잡아드리니까요. 자, 문의 주실 분들은 아래 휴대전화번호로 성함 남겨주시면 저희가 연락드려가지고 회원님들의 포트 점검도 해드리고요. 그리고 나서 저희 쪽 주식대가의 가족이 되실 수 있게 이렇게 좀 상담 후에 좀 진행을 좀 잡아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삼성제약 지금 가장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랬을 때 이 부분 내가 실질적으로 끝까지 가져갈 생각이 아니다 라고 하시고 내가 단타적으로 단기적으로 접근하신 분들은 꼭 이 가격 조건을 체크하셔가지고 이 부분에 대한 매매를 좀 잃지 않는, 잃더라도 내가 덜 잃어야겠죠. 그게 내가 이 주식시장, 한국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시겠죠? 자, 오늘 삼성제약 이렇게 좀 진행을 해드렸고요. 저희 주식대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저희 라이브 방송을 무료로 시청하실 수 있으시고 저희 종목에 대해서도 받아보시고 수익적인 부분도 가져가실 수 있게 잡아드린다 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저희 주식대가의 가족이 되실 분들은 성함만 이렇게 남겨주시면 충분히 저희가 상담 후에 그리고 나서 저희 가족이 되실 수 있게 잡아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좀 시장이 좀 좋지 못했지만 또 내일은 또 기대를 해보면서 저희 삼성제약도 내일 한번 기대를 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종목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